안녕하세요, 김난도입니다. 트렌드코리아 2023 다섯 번째 키워드는 뉴디맨드 전략입니다. 불경기의 소비자들이 무조건 지출을 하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 와중에도 정말 사고 싶은 물건이 있으면 한 번에 지르게 되지요. 그래서 불경기에는 오히려 소비의 선택과 집중이 이루어지게 된다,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우리 상품을 어떻게 하면 소비자들에게 선택받게 할 수 있을 것인가? 이 불경기 시기에도 고객들이 불가항력적으로 지갑을 열 수밖에 없게 만드는 그런 전략, 그 새로운 수요를 만든다고 해서 저희가 뉴디맨드 전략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뉴디맨드 전략은 기존의 제품을 교체하는 교체 수요와 새로운 제품을 구매하게 만드는 신규 수요로 나눌 수 있고요. 그 교체 수요 중에는 다시 제품을 업그레이드해서 고객들이 구매할 수 있게 한다든지, 또는 새로운 컨셉을 덧입혀서, 예를 들면 공정무역 커피 같은 게 대표적인데요. 똑같은 맛의 커피인데 이건 공정무역을 했어요 하는 컨셉을 덧붙이면서 구매자들이 더 많은 비용을 지불하게 만들 수 있었다는 것이죠. 그 다음은 지불 방식을 바꾸기도 합니다. 우리 익숙히 알고 있는 할부나 또는 렌탈뿐만이 아니라 요즘은 BNPL, Buy Now, Pay Later, 나중에 지불할 수 있게 한다든지, 또는 가지고 있는 물건을 교환이나 보상을 해주는 오래된 방법입니다만은 흔히 이걸 D2P라고 합니다. Disposal to Purchase. 그래서 이렇게 교체 수요를 만들어내기도 하고요. 아니면 완전히 새로운 제품을 만들어내기도 하지요. 파괴적 혁신이라는 개념에 입각해서 완전히 없던 새로운 개념의 제품을 만들 수도 있지만 꼭 그런 것은 아닙니다. 우리 김치냉장고의 사례에서 보듯이 기존에 가지고 있던 기술을 새로운 대상에 적용시켜서 새로운 카테고리를 만들 수 있으면 그것도 신규 수요를 창출할 수 있는 것이죠. 마지막으로는 아주 작은 타겟에 집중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일본에서는 남성이 쓰는 수건과 여성의 수건을 구분해서 판매한 적이 있다고 그래요. 이처럼 아주 특정한 타겟의 신제품을 만들 때 새로운 수요가 창출될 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실 이 키워드는 아주 새로운 키워드라기보다는 이 불경기를 뚫어나갈 수 있는 어떤 새로운 상품을 만드느냐 하는 작전의 체크리스트로 좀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서술한 키워드입니다.